안녕하세요 여러분, 덱스입니다. 오늘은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좀 일찍 일어났고, 최근에 이래저래 많이 먹는 바람에 얼굴이 좀 부은 것 같아가지고 어제 저녁부터 해서 음식을 안 먹고 물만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 촬영이 있기 때문에 붓기를 좀 빼려고 하는 행동들이고, 다이나믹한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래도 이렇게나마 하는 게 최소한의 양심을 지키는 행동이 아닌가. 오늘 스케줄은 런닝 뛰고 집 와서 씻고 짐 챙겨서 지하철을 타고 미용실에서 세팅을 하고 이제 스케줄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 오늘 하루 브이로그 같이 한번 가보시죠. Let's go. 이렇게 이제 씻고 <clears throat> 준비가 다 됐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씻고 나왔는데 땀이 나는 관계로 빨리 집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집안이 엄청 후끈후끈해가지고.
발매기입니다. 1매.
제가 최근에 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 제 집에서 동전을 좀 챙겨왔거든요. 지폐가 없어서 어느 세월에 다 넣냐 이거. 휴.
승차권 발행이 완료되었습니다. 마스크를.
뭘 빠뜨렸나 했더니 면도를 안 하고 와가지고, 그래도 카메라 앞에 서는 건데 면도 해야 되지 싶어서 편의점을 가고 있습니다. 가서 일회용 면도기를 사서 미용실에서 조금 빠르게 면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을 받던가 해야 할 것 같아요. 급 피곤해진 듯한 덱스씨. 짜라란. 머리를 이쁘게 해주셨습니다. 저는 이제 스케줄을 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. 항상 감사하게도 저 운전을 맡아주시는 저희 사부님. 선배 오셨습니까?
그렇지, 그렇지. 나와서 인사를 해야지.
어딨습니까 선배님?
예.
90도로 그냥.
예.
아, 오늘 붓기 뺀다고 밥을 안 먹었는데 전혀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있으면 뭐.
형은 어제 붓기 뺀다고 호박즙 먹고 잤거든?
아니 근데 붓기가 진짜 좀 빠지신 것 같은데?
잠 안 와서 삼겹살에 소주 먹었어요. <laughs>
재밌겠다. 오, 쾌적한데? 나 배고팠는데. 오,
오, 나랑도요. 나랑드.
네.
진영이는 비락식혜.
<laughs> 저 진짜 좋아합니다, 비락식혜. 갑자기.
해놓고 머리 좀 식혜.
저 방금 들었는데 선배님 좀 실망스럽습니다, 선배님.
실망이라.
<laughs> 머리 좀 식해. 저는 이제 이렇게 환복을 다 마쳤고 이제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겠다.
왜요? 그러니까 에어컨 없다고 차에 있어.
잘 먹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유튜버 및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덱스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발가락에
선배 그거 잘못된 것 같은데 발가락은 좀 잘못된. 아, 이거 횟수 제한이 있나요?
네, 횟수 제한이 있어서.
진짜 딱딱한데요, 근데?
두 번. 두 번.
아니야, 이거 아니에요, 이거 아니에요.
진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촬영이 이제 다 종료가 되었습니다. 저희 선배님들이랑 하는 촬영은 항상 좀 편하고 즐겁지 않나. 오늘도 너무 재밌게 잘 촬영 마무리했습니다.
오늘 좀 불편하지 않았나?
저는 좀 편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